저는 전기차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엑셀의 반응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전기차는 내연기관과는 다르게 회생제동을 통해서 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밟은 만큼 차가 나가고 내가 안 밟을 만큼 차가 멈추는 이 반응성이 되게 중요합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에 처음부터 회생제동을 권장하고 있고 엑셀의 피드백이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처음 내연기관에서 넘어오신 분들께서는 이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으나 전기차를 몇 번 타보신 분들께서는 오히려 이 민감한 엑셀 반응성이 전기차를 안전하게 주행하는데 조금 더 편리하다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 전기차를 구매하게 된다면 브랜드별로 엑셀의 민감성을 파악하고 나한테 맞는 엑셀 반응성은 어디인지 고려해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는 전기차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엑셀의 반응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전기차는 내연기관과는 다르게 회생제동을 통해서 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밟은 만큼 차가 나가고 내가 안 밟을 만큼 차가 멈추는 이 반응성이 되게 중요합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에 처음부터 회생제동을 권장하고 있고 엑셀의 피드백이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처음 내연기관에서 넘어오신 분들께서는 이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으나 전기차를 몇 번 타보신 분들께서는 오히려 이 민감한 엑셀 반응성이 전기차를 안전하게 주행하는데 조금 더 편리하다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 전기차를 구매하게 된다면 브랜드별로 엑셀의 민감성을 파악하고 나한테 맞는 엑셀 반응성은 어디인지 고려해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